필수 아이템 전격 리뷰. 강화유리 필름을 선택해야 하는 이유와 팁. 갤럭시 Z 플립 세븐 사용자 여러분, 강화유리 필름 부착이 어렵다고 느끼셨나요? 이제 벨킨이 그 고민을 해결해드립니다. 삼성의 SMAPP 인증을 자랑하는 벨킨 갤럭시 Z 플립 세븐 강화유리 필름. 이 제품은 셀프 부착 트레이가 포함되어 있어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튼튼하고 신뢰할 수 있는 품질로 스마트폰을 확실하게 보호하세요. 사용자들은 어려움 없이 간편하게 부착할 수 있어 고품질에 대한 확신도 가졌다고 합니다. 지금 구매하시면 최고의 보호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. 놓치지 마세요. 고속 충전의 세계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스마트폰과 태블릿을 동시에 충전해야 할 때 고민은 이제 끝입니다. 벨킨 이십 와트 이만 밀리암페어 보조 배터리 비피비 공이팔 C타입 케이블이 바로 그 해결책입니다. 이 강력한 보조 배터리는 두 기기를 함께 빠르게 충전할 수 있어 언제 어디서든 에너지 걱정에서 해방됩니다. 포함된 Type-C 케이블로 손쉽게 연결할 수 있으며 끼 내반입이 가능해 여행 시에도 안전함을 제공합니다. 사용하신 분들께서는 고속 충전의 편리함과 동시 충전의 실용성에 매우 만족하고 계십니다. 이제 벨킨 보조 배터리로 더 이상 배터리를 걱정하지 말고 편안함을 누려보세요. 여러 기기를 하나씩 번갈아가며 충전하느라 지치셨습니까? 느린 속도에 답답하셨죠? 이제 걱정하지 마세요. 벨킨 큐아이 투 이십오 와트 쓰리 in 원 폴더블 마그네틱 무선 충전기가 여러분의 고민을 한 번에 해결해드립니다. 스마트폰, 이어버드, 스마트워치까지 모든 기기를 동시에 충전할 수 있는 놀라운 솔루션입니다. 지금부터는 기다림 없이 빠른 속도로 모든 기기를 충전해보세요. 포토 리뷰를 남기시면 추가 M포인트와 사은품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. 사용하신 분들은 다양한 기기를 동시에 충전할 수 있어 무척 편리했다고 평가합니다. 고속 무선 충전 기능 덕분에 어떤 기기도 빠르게 에너지를 채울 수 있다는 점 정말 매력적이지 않나요? 지금 벨킨 큐아이 투와 함께 더 이상 지체 없이 편리함을 경험해보세요.